어기여 디어차 얼씨구 좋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소리 저량도 하구나.
좋고.
어기야 디어차
어이.
어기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 가잔다. 남쪽 창강에 배를 띄우고 술렁술렁 노저어라 달맞이 가잔다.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 가잔다. 자, 이제 배를, 배를 빨리 보내야 돼.
자, 자진모리로 갑니다.
빠르게. 어수 좋다.
으, 끄자, 자진, 끄자. 얼씨구. 응.
어이야 디야 어기야 디야 어기야 디야.
아야디야. 아야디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달이 맑고
아야디야. 어이.
명랑한데 고향 생각
명랑한데. 좋다.
절로 난다.
절로 난다.
어기야 디야 어기야 디야.
어기야디야. 응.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어기야 디야 차 어기야 디야 차 어기야 어기야 어기야.
아야디야. 어기야디야. 자.
아유, 이거 뭐 운동 막 진짜 오늘 또 한 십 년은 젊어지신 것 같아.
네, 연세가 백 세예요.
아, 진짜예요? 야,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즐겁게 사시니까 백 세가 되셔도 건강하시구나. 어, 멋져요, 오빠. 이따 전화번호 좀 가르쳐줘.
<laughs>
<laughs> 자, 오늘 재밌게 또 이따가 또 우리 가수님들 나오시니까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즐겁게 박수 치시고 오늘 즐겁게 보내요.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감사합니다.
아우, 잘한다.
건강하세요.